안녕하세요. 사람을 더 건강하게 인강한의원 최서우 원장입니다. 한의학에서는 여성을 진찰할 때 월경이 순조로운지를 최우선으로 보았습니다. 월경, 즉 생리의 주기가 일정한지, 생리양은 적당한지, 통증은 없는지, 생리혈의 모양과 색은 문제가 없는지를 골고루 살펴보았습니다. 그런데 진료를 하다 보면 생리통이 심하면서 생리혈에 덩어리가 섞여 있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오늘은 그 원인과 치료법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생리혈은 피뿐만 아니라 자궁 내막의 불순물이 섞여서 나오는 것이기 때문에 약간의 분비물이 함께 보이는 것은 정상적인 현상입니다. 그러나 생리할 때 순두부처럼 뭉클뭉클한 핏덩어리가 다량으로 함께 나오는 분들이 있습니다. 동의보감에서는 혈에 열이 많거나 기가 체할 때 생리혈에 덩어리가 생긴다고 하였습니다. 임상적으로 보면 덩어리가 생기는 이유가 대부분 기가 체하는 경우여서 이를 중심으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기가 체하는 원인은 쉽게 말씀드리면 바로 스트레스입니다. 뜻하는 일이 마음대로 되지 않거나 인간관계의 스트레스, 학업의 스트레스, 직장생활의 스트레스가 기의 원활한 순환을 막습니다. 기가 체해서 기의 순환이 원활하지 않게 되면 자궁에 어혈이 발생하는 기체혈어의 기전에서 생리혈의 덩어리가 많아지게 됩니다. 그런데 기가 체하는 현상은 몸에서 어떤 모습으로 나타날까요? 첫 번째, 목에 솜이 걸려있는 듯이 매끼 증상이 나타납니다. 두 번째, 가슴이 답답해집니다. 세 번째, 소화가 잘 안되고 가스가 발생하게 됩니다. 네 번째로는 전신이 아프고 추웠다가 더웠다가를 반복하게 됩니다. 마지막으로 기해혈, 즉 배꼽 아래에서 이에서 삼 센티미터 되는 지점을 누르면 통증이 심합니다. 위에서부터 아래로 내려가면서 목, 가슴, 중안, 아랫배로 문제가 나타나는 현상입니다. 관이 막히게 되면 각 부위에서 나타나는 운동이 멈추게 되면서 이와 같은 문제가 발생하게 됩니다. 그 중에서 아랫배의 움직임이 멈추게 되면 아랫배의 근육들부터 소화기의 근육, 깊게는 자궁의 근육들도 경직됩니다. 이러한 상태에서 월경을 맞게 되면 경직된 근육을 억지로 움직여야 하는 상황이 도래하게 되는 것입니다. 자궁이 경직된 상태에서 생리를 하는 것은 굳어있는 근육을 억지로 움직여서 운동으로 하는 것과 같습니다. 생리통이 심해져서 생리 전부터 시작해서 생리 첫 하루 이틀 동안 진통제를 복용해도 아랫배의 통증, 허리 통증으로 힘들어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기가 체해서 생리통이 심하면서 생리혈에 덩어리가 많이 섞여 나올 때의 치료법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우선 기체 증상을 해결하기 위해서 기를 소통하고 울체를 풀어주는 정기, 천향탕 등의 처방을 사용합니다. 그 후에 기가 체하면서 생긴 어혈을 제거하고 혈행을 원활하게 하는 사물탕, 가감방을 처방합니다. 더불어 하복부의 경직을 풀어주는 약침치료와 침치료, 온열기를 이용한 물리치료를 병행합니다. 이상으로 생리통이 심하면서 생리혈에 덩어리가 섞여 나오는 경우의 원인과 치료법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기를 소통시키는 치료를 위주로 하고 더불어서 혈행을 개선하는 치료를 함께 병행합니다. 아울러서 가장 근본 원인이 되는 스트레스에 대한 관리도 필요합니다. 올바른 치료로 몸과 마음이 상쾌하고 편안해지시길 바라면서 이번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